윤영호는 입을 다물었지만, 자, 뉴스토마토, 언론 취재, 지금 일단 뉴스토마토 기사를 보여드리는데, 언론 취재를 통해서 명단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뉴스토마토는 좌파 매체죠. 좌파 성향이 아주 강한 매체인데, 단독 해가지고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 고인은 정동영, 전재수, 임종성, 나경원, 김규환. 자, 이 출처가 특검입니다. 민중기 특검에서 취재를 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경원, 김규환, 국민의힘 현직 나경원, 전직 김규환 의원을 일종의 끼워 넣었다고 볼 수가 있죠. 끼워 넣고, 그런데 저 민주당 쪽 3명 중에서 정동영, 전재수는 현직 장관입니다. 정동영은 통일부 장관, 이재명의 멘토. 전재수는 문재인 쪽 사람이었지만 지금 해양수산부 장관을 이재명이 시켰죠. 그리고 부산시장에 내보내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임종성은 전 의원이지만 이 7인의 멤버입니다. 7인의. 친명 7인의 이재명의 핵심 측근이죠.